안녕하세요. LPD에서 Water Analysis Instrument, Water Purification System의 TSS를 담당하고 있는 이자연입니다. 오늘 저는 실험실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pH 미터의 유지보수 방법과 올해 출시된 신제품인 ProStar 미터에 대해서 소개하여 드리고자 합니다. 실험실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측정하는 pH임에도 많은 분들이 pH 미터에 대해 별도의 교육을 받으신 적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pH의 기본적인 유지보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pH 측정에는 총 3가지가 필요합니다. pH 미터, pH 전극, pH 버퍼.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사실 pH 측정에는 이 세 가지 모두 중요하며 이 중 하나라도 빠진 경우 pH를 측정할 수 없습니다. 먼저 pH 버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pH 버퍼는 pH의 표준물질입니다. pH 측정 시스템을 교정하는 데 사용하며 pH 전극의 offset을 수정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로 많이 사용하는 버퍼의 종류는 pH 4, 7, 그리고 10입니다. 이 pH 버퍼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다음의 사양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pH는 적어도 2포인트 이상 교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 고객님의 샘플 pH는 항상 교정 범위 내에 있어야 합니다. 만약 고객님의 샘플이 pH 4보다 낮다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범위인 4, 7, 10이 아니라 1.68 pH 버퍼 등을 추가적으로 사용하여 교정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 pH 7 이하의 산성, 중성 버퍼의 경우 개봉 후 3개월, pH 7 초과되는 염기성 버퍼의 경우 개봉 후 1개월간 사용을 권장합니다. 그 이유는 pH 버퍼 오픈 시 공기 중 이산화탄소가 pH 버퍼에 녹아들어가서 pH 값을 낮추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pH 버퍼는 온도에 따라 pH의 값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따라서 pH 교정 시 온도에 맞는 pH 값을 찾아서 입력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미터 내에는 pH 버퍼의 온도에 따른 pH 값이 내장되어 있어서 온도 센서 사용 시 그 값을 자동으로 불러들여와 교정합니다. 다섯 번째, pH 버퍼를 conical tube에 덜어두었다가 오랜 기간 사용하는 고객분들이 많은데 한번 사용한 pH 버퍼는 재사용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pH 미터입니다. pH meter는 사실 pH 측정 시 정확도에 큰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모양을 예쁘게 바꾼 볼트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터는 pH 전극에서 생성된 전압 신호를 pH로 바꿔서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pH 교정 후 결과를 읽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pH 교정 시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 pH 7일 때 밀리볼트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59mV 내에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 평균 기울기가 92에서 102% 이내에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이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현재 전극은 괜찮은 상태이며 측정된 온도가 기준 온도인 25도보다 낮아 pH 10 버퍼에서 pH 10.02라는 값이 자동으로 입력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는 pH 교정이 성공적이지 않습니다. 이 경우 평균 슬로프가 92에서 102% 내에 들어오는 98%이긴 하지만 각각의 슬로프가 76%, 120%로 모두 많이 벗어나 있기 때문에 적합한 교정이 아닙니다. pH 7일 때 밀리볼트가 플러스 마이너스 59mV를 벗어나는 경우에는 전극 교체가 즉각적으로 필요하며 교정 슬로프의 기울기가 92에서 102%를 벗어나는 경우 먼저 너무 오래된 pH 버퍼를 사용하여 교정하진 않았는지, 온도에 맞는 pH 값이 제대로 입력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모두 정상으로 입력되었음에도 슬로프의 기울기가 벗어났다면 전극 교체가 필요합니다. 물론 pH 측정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pH 전극이죠. 테스트를 위해 샘플에 직접 삽입되는 센서이며 모든 문제점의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극의 유지보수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이 세 장의 사진은 제가 고객님들로부터 받은 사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진을 한 장씩 살펴보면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pH 전극 내 외부에 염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pH 전극을 보관 혹은 사용하면서 염이 발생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왼쪽의 염은 DI water를 이용하여 깨끗이 닦아주면 됩니다. 다만 왼쪽과 같이 내부에 염이 발생하였을 때는 fill hole을 이용해서 모든 전해액을 비운 후 DI water를 넣어 염을 녹인 후 다시 fill hole을 통해 모든 액을 비운 후 다시 filling solution으로 헹군 후 filling solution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내부에 염이 생기는 것을 최대한 방지하려면 당연한 얘기겠지만 pH 전극이 마르지 않도록 전극 보관 용액에 담궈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의 사진은 파라필름을 이용하여 전극의 pill hole을 꼭꼭 막아주신 사진입니다. 정확한 측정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항상 측정 시 pill hole을 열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극 내 전해액의 높이는 항상 샘플보다 1인치 위에 있도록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교정 시 slope가 95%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 내부 전해액을 모두 비우고 새로 채워주시면 slope 값의 회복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pH 클리닝과 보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pH 전극은 측정 중간중간 항상 DI water로 깨끗이 헹궈주세요. 전극의 기둥은 Kimtech로 닦으셔도 괜찮지만 pH sensing bulb 부분은 절대로 닦으시면 안 됩니다. 전극을 가볍게 털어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가끔 가다가 고객님께서 DI water나 증류수에 전극을 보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전극의 수명이 매우 빠르게 줄어들게 됩니다. 전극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전극 보관용액에 보관해야 하며 전극을 건조하게 하면 안 됩니다. 전극 보관용액은 일주일에 1회 전체 교체해주세요. pH 유지보수 마지막으로 pH 전극 클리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극이 교정과 측정은 잘 되지만 반응 속도가 매우 느릴 경우 전극 클리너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염물질에 따라 4가지의 클리너가 있으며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극 클리너 사용 방법은 30분 정도 전극을 클리너에 담근 후 DI water로 전극을 깨끗이 씻은 후 내부 전해액을 모두 교체하여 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올해 1월에 런칭된 ProStar 미터에 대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신규 런칭한 ProStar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7인치 컬러 터치 스크린. 두 번째, 직관적인 작동과 화면상의 가이드 제공. 세 번째, 향상된 데이터 수집 및 저장, 그리고 내보내기 기능. 네 번째, 비밀번호 보호 계정이 있는 보안 모드 옵션. 다섯 번째, freestanding 전극 홀더입니다. 기존 pH 미터들은 저희가 출시된 제품들이 모두 키패드 방식이었다면 ProStar는 컬러 터치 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생긴 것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사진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장갑을 낀 손으로도 터치가 가능한 디스플레이입니다. 화면이 세로로 배치되어 있어 실험실 공간을 적게 차지합니다. 적당한 기울기로 기울어져 있어 누구나 쉽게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pH 미터는 실험실에서 누구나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숙련자던 비숙련자던 누구나 쉽게 pH meter를 사용할 수 있도록 화면상의 교정, 미터 연결, holder 조립 등에 대한 미터 투어 가이드가 제공됩니다. 또한 메인 화면의 디스플레이를 사용자가 원하는 내용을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customized도 가능합니다. 기존 스타라 미터의 경우 별도의 소프트웨어를 컴퓨터에 설치하여 데이터를 전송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프로스타 미터의 경우 USB 메모리 스틱을 미터에 바로 꽂아 누구나 쉽게 미터에 저장된 데이터를 옮길 수 있습니다. 데이터 저장 개수도 기존 2000개에서 파라미터당 10,000개로 증가하였습니다. 컬러 터치 스크린 사용 시 손이 큰 사용자들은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때 USB 마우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샘플 아이디의 입력을 위해 키보드나 바코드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프로스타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으로 생각되는 user management 기능입니다. 기존 스타라 미터에서는 user management를 지원하지 않았지만 프로스타에서는 user management를 지원합니다. 최대 30명의 user 설정과 각각 user별로 아이디, 패스워드, 권한 부여가 가능합니다. 이 기능은 특히 제약 바이오 업체에서 중요한 기능으로 권한이 없는 사용자가 시간, 날짜를 변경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전극을 원하는 곳 어디에나 놓을 수 있습니다. Freestanding 전극 holder는 사용자가 원하는 곳에서 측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프로스타는 다음과 같이 8가지 모델이 출시되었으며 이 프로스타로 측정할 수 있는 파라미터는 pH, conductivity, DO, 이온 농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기존 스타라 제품과의 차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7인치 컬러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와 10,000개의 데이터 로그 저장 기능, 그리고 그 데이터를 USB 메모리 스틱을 이용하여 쉽게 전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기존의 스타라는 비밀번호 보호 기능이 없었지만 프로스타는 최대 30명의 user management가 가능하며 원하지 않는 사용자가 설정을 변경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스타라는 membrane keypad로 어렵게 어렵게 샘플 입력을 해야 했지만 프로스타는 터치스크린 혹은 옵션으로 제공되는 키보드, 마우스, 바코드 리더기와 같은 액세서리를 이용하여 누구나 쉽게 샘플 아이디 입력이 가능합니다.
스타라 미터의 경우 설치 시 전극 홀더가 미터에 부착되어 있어 설치 공간에 제약이 있었지만 프로스타는 독립형 전극 홀더로 원하는 곳 어디에나 설치가 가능합니다. 기존 스타라는 최대 2채널까지 지원하였으나 프로스타 미터의 경우 최대 3채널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으신 경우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기쁜 마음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